네, 안녕하세요. 미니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만들긴 안 할 거고 간단히 소개하고 끝낼 건데요. 그 다음에 제가 오늘은 원래 올리는데 오늘 말고 내일 아니면 내일 모레쯤 올리려고 예정이에요. 먼저 첫 번째는 제가 두 개를 올릴 거거든요. 그래서 죄송해요. 여기 뭐가 좀 묻었어요. 이거 진짜 탱글해요. 방금 만들어도 하나도 안 붙어요. 그리고 이거 출처는 아이스 마카롱님이시고요. 어, 죄송합니다. 어, 깜짝이야. 죄송해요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죄송해요. 대형 사고에도 이런 사고는 없네요. 진짜 잘 서서요. 오늘 이걸 만들 예, 예정이었는데 내일 근데 이게 아직 좀 미완성이라서 좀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 네, 첫 번째가 이거고요. 이거는 출처는 아이스 마카롱님이시 아이스 마카롱님 거예요. 네, 두 번째는 이거는 뭐라고 말하기는 보다는 뭐라고 말할지를 모르겠어요. 아, 진짜 방금 만드는데 이건 진짜 안 만들 안 만들어져요. 그리고 이렇게. 근데 이거 진짜 가볍고 진짜 탱글해요. 이거 출처는 저고요. 원래는 그냥 액괴 만들려다가 아이클레이를 다 빼내지 않고 빼내지 않고 그냥 다 녹인 다음에 했더만 이렇게 됐어요. 저는 그냥 완성을 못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거 다 했네요. 어, 진짜 좋아.
잘 찢어지긴 하는데 뭐가 점토라고 해야 되나? 점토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점토도 오래 만지면 막 찢어지고 그러잖아요. 아, 진짜 점토 같다. 이걸로 눌러봐도 이렇게 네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어때요? 잘 보이셔요? 뭐가 <clears throat> 풍선 점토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네. 네, 오늘은 제가 이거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 어떠셨어요? 저는 이걸 일 번, 이 번이에요. 일 번하고 이 번 중에 한 번, 하나만 골라서 이게 좋다, 아니 이게 좀 나쁘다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댓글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다음에 댓글 달아주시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미니 만들기의, 미니 만들기의 액괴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